지금 저기 원래
이nem은 킹정이지. 확실히 이nem이 많이 힘들긴 했다. 아니 이게 막nem에 넣어줘야지. 그 우리 여태까지 간 게 어딘데 계속 가자고 생각을 하지.
아, 근데 저게 진짜 막내면서 인정이었는데.
와, 이게 달라진 게 있나? 맵이?
뭐야 이거 왜 이래?
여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뭐야 여기가 막내라고?
막 이렇게
혹시 가고 계세요? 예, 나 다들
가지고 지금 들어갔던 길로 나가는 거야.
어.
아니 지금 이 상태.
응.
기준으로. 와, 포이프드 딜이 세긴 한데.
주력 젠이 이렇게 짜증납니다, 여러분.
와, 나 그때 만도 안 나왔던 걸로 아는데.
어? 이걸 피해?
오, 씨.
아까 나왔어요.
오케이, 스캐너 일단 6번 확인. 6번, 4번, 6번이요.
4, 6.
아, 6 똑같네.
예.
진짜 4, 6이네.
앞다리 먼저?
왼쪽. 좋습니다. 렌다리 4번으로 뜁니다. 한 명 따라주세요.
1론 6번 갈게요.
따라갈게요, 버리터가.
이거 조작, 조작, 조작. 됐다.
4stack, 5stack, 6stack,
렌다리 6.
4번이랬죠? 풀어줘요.
7stack.
예.
4번.
도착했어요, 지금.
오프라인, 오프라인, 오프라인.
오프라인이요.
억압대기. 바닥하고.
6번.
예,
억압됐어.
딜 뺍니까?
괜찮아, 괜찮아. 예, 됐습니다.
네, 대패입니다.
아, 예.
뒤 빼다.
이 개자식.
대가리 딱대.
이쪽에서 할게요.
아니지, 가랑이상이 딱대.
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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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어? 다들 봐라, 이 개자식.
쏘물 끌었어요, 쏘물.
오, 아, 잠시만.
역시 소울이야. 성능 확, 오, 뭐야. 어? 아, 맞다, 무정부.
미쳤네.
아니, 신성 쪽으로 쌌는데 속도 안 먹혔어요. <laughs> 망겜.
와우, 4만 딜씩 들어가네. 근데 너무 아파. 풀탄 받아라.
와, 딜 진짜 들어간다.
잠시만. 와, 반피 깎았다.
오케이.
딜 영웅.
이거 내가 알던 그 어제 레이드 맞나요?
너무 쉬운데?
뭐야.
뭐야, 나 왜 죽었지, 근데?
막딜, 막딜, 막딜.
흰탄들, 흰탄들. 없으면 흰탄들.
아, 샷 맞네, 저거.
이게 1트인가요? 와.
엘트.
와우.
어, 설마.
아,
스캐너 구역, 스캐너 구역.
신성 넣을게, 신성. 오케이.
오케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겁나 쉽네, 진짜.
대중도 개꿀이네.
한 번에 때리네.
이거 맞냐? 이거 맞나? 이거 맞나?
<laughs>
이거 내가 알던 레이드 맞나, 이거? 이상한데.
오, 대가리.
아, 기모찌와리.
깼던 거라 아무것도 안 나네.
무기 보관함에.
나왔다.
근데 이거.
아, 이미 한번 먹은 것만 골라 먹을 수 있는 거구나, 이거.